우리가 기본은 다 끝났고 이제 태양이 이제 우리 12하우스 안에 어떻게 들었을 때, 그러면 지금 우리가 첫 하우스를 지금 굉장히 중요하다고 해서 지금 우리가 다 돌았잖아. 그런데 그러면 태양이 중요한 거 아니에요? 그치? 태양 중요해. 굉장히 중요해. 근데 1번 하우스라는 게 왜 중요했냐면 첫 번째 하우스가 무엇을 배정받았냐에 따라서 두 번째 하우스, 세 번째 하우스가 이제 배열을 이제 부여받으니까 그러면 그 거기에 대해서 이제 형태가 나타나기 때문에 첫 번째 하우스를 굉장히 중요하다고 얘기를 했지만 태양 엄청 중요해. 왜? 어떻게 중요해? 봅시다. 어떻게 중요한지. 자, 1번에 태양 있는 사람 있을 수 있죠.
네.
자, 1번에 태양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겠어? 1번 하우스 뭐라고?
보여주는.
1번 하우스는 뭐였어?
사회적으로 보여주는.
사회적으로 보여주는 나.
나.
그치, 나. 나잖아. 그러면 1번에 태양이 있는 애든 이 세상을 살면서 뭐가 가장 중요해?
나.
나. 이 세상이 나의 중심이어야 되는 아이야, 얘는. 그래서 모든 게 내 중심이야. 이 세상을 살면서 나 중요해, 나 중요해, 이렇게. 어? 그러니까 이기적이라는 말을 쓰는 거야. 얘는 무슨 얘기를 할 때도 중심에 누가 있어야 돼?
내가.
나가 있어야 되는 거야. 근데 <clears throat> 두 번째 아이는, 자, 이게 지금 뭐하고 연결되고 있어? 그 방에, 그지? 그 하우스에, 무슨 하우스냐, 거기에 우리 이거 지금 우리가 맨날 돈방이라고 하니까 나도 이게 입에 배가지고. 근데 여긴 사실 <laughs> 현실, 그지? 굉장히 현실적인 사우나잖아. 하우스인데 이 2번에 있는 애는 그러면 어떤 애야?
돈에 대해서.
그래, 돈. 근데 현실적으로 얘가 무엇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현실주의적인 아이지. 뭐와 연결이 돼야 돼?
돈.
그래, 돈. 얘는 살면서 돈이라는 걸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면서 사는 거야. 그래서 돈이 되는데 거기에 내가 가 있어.
속도 빠르고.
그렇지. 돈이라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돈을 벌까? 이렇게 하면 사람을 만나도 돈과 연결이 돼야 만나지 그냥은 안 만나는 거야.
내가 돈을 어떻게 벌어야 되지? 이걸 하면 돈이, 얘는 사실 기본적으로 돈이라는 걸, 현실에서의 돈이라는 거를 배제하고 얘를 말할 수 없다라는 거지. 그럼 얘는 그냥 얘하고 다가가고 싶어. 그럼 뭐 해줘야 돼?
돈 써야 돼.
돈도 써야 되지만 돈이라는 걸 같이 추가하고 어떻게 벌 수 있다라는 거면 얘한테 소스를 주면은 그냥 바로 그냥 연결되겠지. 그런데 1번에 있는 애는 그래 너 잘났어. 너가 최고야. 이거 해줘야 돼 얘한테는.
우쭈쭈.
자, 3번 방에 있는 애는 그럼 어떨 것 같아? 3번 방 무슨 방이야?
커뮤니케이션.
그래, 커뮤니케이션 방이면서도 우리가 형제방 공부방이었지. 그러면 형제방과 공부를 얘는 평생을 살면서 거기에 많은 시간을 드리는 거야. 지가 가장이 아니야. 가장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형제간을 챙겨 안 챙겨?
챙겨요.
챙겨. 막내인데도 챙긴다고. 그리고 공부에 대해서 이 사람이 학벌이 좋다? 학벌이 나쁘다? 이 말은 할 수 없어. 우리가 공부라는 거는 그거하고는 다른 거잖아. 내가 공부를 내 죽을 때까지 뭔가 진짜 열심히 자기가 하고 싶은 어떤 그런 항목에서 열심히 뭔가를 공부를 하고 거기에 관심이 많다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보면 책을 가지고 산다라고도 볼 수 있어. 응? 그래서 이 사람은 그러면서도 주변에 누가 많아? 내 가까운 사람들 다 챙기는 거야.
이웃.
얘는 사람 관계가 있어야만이 사는 거를 느끼는 아이야. 자, 4번 방에 태양 있는 애들은 여기 어디야? 가족이지, 가족. 그지? 집이지. 그러면 얘가 뭐 하려고? 여기 무슨 집이야? 개잖아, 개. 개는 뭐지? 개 그러면 그래, 양육이야.
양육.
그러면 얘 4번 방에 태양이 있는 애는 어렸을 때 나는 가정 안에서 뭘 받아야 돼?
사랑.
그래, 사랑과 양육을 듬뿍 받아야 돼. 그치? 그러면 내가 컸어. 그럼 얘는 내가 가족들을 위해서 어떻게 하려고 들어?
관심, 희생.
양육하려고 들지. 부모도 내가 뭔가 책임을 져야 된다고 생각하고 내 뭐 동생, 뭐 내 형, 약간 이런 내 가족 중심적인 아이가 되는 거야. 얘는 여기에 많은 에너지를 쏟는다는 거야. 태양이 거기에 가 있다면, 응? 그러면 거기에만 쓰나. 그렇게 들어오면 안 돼. 많은 에너지를 얘는 그냥 기본적으로 항상 뭐가 있는 아이야? 가정이라는 곳에 내 마음이 다 가 있는 아이라고.
얘가 돈 돈 돈 돈 하지만 2번 방에 있는 애가 그러고 싶어서 그래? 여기에 이번에 배정을 받았기 때문에 내 태양이라는 게 에너지를 어디서 쏟아? 현실 돈 생기는 곳 이런 곳에 쏟는 거야. 그거를 쟤는 너무 이렇게 얘기하지 말라는 거야. 그 애네 엄마가 그렇게 놔줬는데 어떡하라고? 어? 낳고 싶어 낳았어? <laughs> 자, 5번 방에 자 태양 있어. 얘는
일단 오락.
그렇지. 오락. 그러면 주식 내가 뭔가를 있잖아 막 해가지고 나의 그런 존재감을 드러낼 수 있는 그런 취미생활 이런 거에서 얘는 존재감을 드러내는 애야. 그러면 얘는 있잖아 취미, 오락, 자기 재능 이런 걸로 해가지고 나를 드러내야 돼. 그래서 이런 애들이 연예인 하면 굉장히 나라는 존재감을 잘 드러내. 그리고 또 무슨 방이야?
자식방.
그래, 자식 끔찍해. 반의 인생의 반은 아빠로서 뭐 엄마로서 자식에게 헌신하는 거야. 지금 그 방에 태양이 들어있으면 그 방이 무슨 방이냐를 제대로만 알면, 그치? 그 사람이 거기에서 인생을 거의 다 에너지를 쏟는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자, 6번에 태양 있는 애. 여기 무슨 방이니?
일방.
그래, 일방하고 건강방이잖아.
질병.
자, 그러면 얘는 일을 어떻게 하겠어? 처녀처럼 이제 약간 완벽주의적으로 일해. 그래서 우리가 6번에 태양 있는 애들은 사실 약간 노예 근성이 있어. 일 완벽주의적으로 하려고 해. 그래서 남한테 일 잘 못 맡겨. 그런 사람 있지? 그리고 일이 없으면 불안증이 와. 어? 그래서 일을 잘하면서도 일에 대한 완벽성을 보이는 성향이 되는 거야. 그러면서도 항상 건강해. 그래서 그 왜 자연식 이런 거 되게 저기 하는 사람들 있지? 뭐 건강에 좋다고 하면은 뭐에 좋다 해서 그 막 그런 거 하는 사람, 약간 6번 방에 태양 있는 애들이 그런 걸 하는 거야. 그래서 무얼 먹었더니 막 건강에 좋아졌다 그러면 막 다 해봐. 뭐 요즘 뭐 노니가 뭐 그렇다 그러면 노니 한번 해보는 거야. 왜냐면 건강에 되게 관심이 많아. 왜냐하면 자, 일단은 내가 6번 방에 별이 있으면 건강은 좋지 않다라고 했어. 그러면 얘는 태양이 있단 말이지? 그러면 건강이 항상 불안함을 느끼는 거야. 그러니까 거기다가 에너지를 쏟는 거야. 나 건강하게 살아야 돼. 질병 걸리는 거 싫어.
7번.
자, 7번 방은 무슨 방이니?
파트너.
그렇지. 배우자 파트너잖아. 그러면 얘는 항상 나의 존재를 드러내려면 누구를 만나야 돼? 파트너 내지, 그지? 배우자. 그래서 여기에 사실 태양이 있는 사람은 결혼을 일찍 해도 돼. 얘 내 존재감 드러내려면 누가 있어야 돼?
배우자.
배우자 있어야 되잖아. 그래서 얘가 뭔가 나를 드러내려면 일적인 것도, 그지? 파트너를 잘 만나면 나의 존재감이 확 드러나는 거고, 파트너를 잘 못 만나면 나의 존재가 그렇게 잘 드러나지 않겠지. 응? 그래서 여기 7번에 태양 있는 사람은 결혼 일찍 하라고 해도 돼. 할 수밖에 없어. 얘는 필요로 해. 혼자는 뭔가.
본능적으로 찾을 것 같아.
그렇지. 이건 본능이야. 태양이 어느 방에 들어있는 건 나도 모르게 본능적으로 그렇게 움직여지는 거니까. 자, 8번에 태양 있는 사람들. 내가 8번에 태양 있는 사람들, 유산상속. 그러면 아버지가 사실 빨리 돌아가시거나 뭔가 이래야 유산상속 받잖아. 근데 유산상속은 개뿔, 안 받았다는 거지. 그러면 뭐야? 그랬더니 그 사람이 뭐 하고 있어? 뭔가 이 세상에 없는 거를 만들어내는 직업에 종사하거나, 거기에 지금 완전히 막 투신해가지고, 일을 하고 있어서 돈을 벌더라. 생과 사잖아. 그러면 사는 죽어야 들어오는 돈이잖아. 그치? 근데 생이었어. 내가 뭔가를 만들어내고 이래야만이 이 사람은 뭔가 금전적으로, 여기 유산방이니까 돈과도 관련된 방이잖아. 그래서 큰 돈을 벌 수 있는 거야. 그래서 8번 방은 그냥 생과 상 하나만으로도 모든 이야기 할 수 있어. 너무 어려워하지 마. 정가를 생각하고 이러면 또 복잡해져. 막 뭐 이래야 되는데 그러지 말고 그냥 생과 사. 죽어야 들어오는 거구나. 살아야 들어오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이 사람이 의외로 유산을 받거나 이러잖아. 그러면 일적으로 뭔가를 잘 직업, 그러니까 말하자면 직장 생활을 생각보다 잘 못해. 뭔가 큰 돈이 있잖아. 거기에 대한 관심이 되게 많아. 그러다 보니까 이런 직장 생활의 그런 어떤 꾸준함을 잘 못해. 그래서 막 일을 저질러. 뭐 그렇지.
약간 한방?
한 방에 대한 그런 게 좀 있어. 죽기 아니면 살기잖아. 생과 사라는 거는. 그래서 약간 그런 또 심리가 있더라고.
<clears throat> 그래서 사실은 8번 방에 태양이 있는데 뭔가 뭐 과학자가 될 수도 있고 뭐 될 수 있잖아. 그치? 뭐 이제 어떤 별이 뭐 옆에서 영향을 주면 더 강해지겠지만, 그래서 뭔가 만들어내서 하게 되면 얘는 다음 얘가 세월이 흘렀을 때 얘는 좀 뭔가 큰 애가 될 수도 있는 아이야. 근데 9번 방에 이렇게 있는 애들은 어쨌든 미래지향적인 방이잖아. 그치? 미래지향적인 방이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는 어디 보내라고 그래? 그래! 넓은 세상으로 보내세요. 그러니까 거기가 외국이잖아. 얘는 외국을 만약에 가지 않는다면은 뭔가 이상적인 일이라도 해야 돼. 그러면 이상적인 일이라는 게 여기가 큰 매체, 우리가 이렇게도 얘기했잖아. 그치? 그러면 얘는 연예계. 근데 이 연예계는 재능이 있다 보니까 5번에 재능으로 하기 때문에 뭔가 조금 빨리 드러낼 수 있어. 근데 9번에 이렇게 있는 애들은 조금 늦어. 관심이 있어. 그래서 노력을 해서 뭔가를 하는 거야. 근데 재능은 5번 방이 더 있다라는 거지. 그래서 얘네는 오히려 더 현실화시키기가 빨라. 얘는 계획을 세워서 뭔가 차근차근 준비해야 된다는 거야. 9번 방은. 그래서 노력이 좀 필요해. 자, 10번 방에 있는 애들은 뭐야? 10번 방은.
사회적 명예가.
자, 사회적 명예방이지. 그럼 얘는 명예 중심이야. 그렇기 때문에 얘는 사실은 직장 생활이 더 맞아. 오너보다는. 그 왜 그러냐면은 돈에 대해서 막 그러지는 않는다는 거야. 돈, 돈, 돈 하지는 않아. 왜? 사회적으로 보이는 내 명예가 더 중요한 거야. 그래서 어떤 내가 큰 기업에 들어가서 상무가 임직원이 되고 이런 게 더 중요하지, 내가 사업을 해서 100억을 벌도 200억 그거하고는 조금 다른 성향을 가졌다라는 거지. 명예 중심적인 사람이라는 거야. 사람에게 보여지는 거, 내가 어떻게 보여지는 거, 이게 더 중요하다라는 거지. 자, 11번에 태양 있는 이 사람은 사실은 기본적으로 사실은 좀 인덕이 있는 사람이야. 왜? 많은 사람들의 거기에 태양이 있기 때문에 얘가 그러면 기본적으로 사람들에게 많은 에너지를 쏟겠지?
그렇다는 건 뭐야? 어느 이 사람과의 내가 연결을 통해서 내가 무엇을 얻는 이득이 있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사람을 굉장히 뭐야? 소중하게 여겨야 돼. 이 사람은. 그래야 그 사람들로 인해서 내가 덕을 보는 게 있는 거야. 그래서 얘는 많은 사람, 그래서 이런 애들은 많은 사람들 속에 살아야 돼.
베풀면서 살아야 돼요.
그렇지. 그러면 그 베품이 돌아오는 거야, 얘는. 자, 제일 참 어떻게 보면 나라는 존재감을 드러낼 수 없는 12번 방에 있는 사람들은 일단은 존재감을 드러낼 수 없잖아. 그러면 일을 해도 있잖아. 이 사람들은 보이지 않는 일인 거야. 그러면 어떤 일이냐면 3교대에서 밤일하고 그런 사람들이 있지. 그런 사람들도 이 12번 방에 태양이 있어. 그러면 존재감을 드러내지. 그래서 이 사람은 어떻게 보면 있잖아. 연구하거나 연구직이 사실은 맞아. 그럼 뭐 내가 그 누구에게 나의 존재감을 드러낼 필요는 없잖아. 그러면서 명예 그렇게 연구직이나 이런 교수직이나 이런 직들은 저기가 올라가는 게 아니야. 그거는 약간 좀 다르게 봐야 돼. 오히려 연구직 이런 사람들은 이 9번과 관계가 돼 있으면 더 좋아. 10번보다는.
음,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내가 뭐라 그러냐면은 외국에 나가라고 그래.
음,
외국에 나가서 공부하고 뭔가를 하면은 연구하고 해서 차라리 교수나 이런 거를 하면 이 사람들은 자기의 그 드러낼 수 없는 거에서 최고로 나를 그래도 사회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거야. 그런데 이런 사람이 외국에 있지 않고 내가 태어난 한국에 와서 살잖아. 그러면 존재감이 갈수록 어떻게 돼? 드러낼 수 없다고. 만약에 회사 생활을 했어. 그러면 이런 사람들은 되게 좀 힘들어져. 그럼 무슨 공부해야 돼? 이 공부해야 돼. 철학 공부든지 무슨 공부해서 뭐 상담하셔야지 뭐. 응?
아니면 뭐 밤에 할 수 있는 일?
그렇지. 밤에 하는 일, 그런 일. 아니면 우리가 뭐 방송계 쪽을 일을 해도 이 사람은 어떻게 작사 작곡, 그제? 보이지, 내가 보이지 않아야 돼. 그러면 작사 작곡 이런 거를 해서 뭔가 해야 되는데, 그러면 이 사람은 뭐와 어떤 별이 이 8번 방하고 연결해 줘야 돼. 그래야 돈이 들어오는 거야. 그래서 이 12번 방에 있는 사람들은 나의 존재감이 드러나지 않는 일을 해야 되는 거야.
근데 또 그런 성향을 갖고 있는 사람이기도 하겠죠.
그럼. 그래서 드러내는 거 별로 좋아하지는 않지. 그래서 12번째 이 태양이 있는 사람이 어떻게 보면 막 나를 드러내잖아. 그럼 스트레스 엄청 받아. 또.
그러니까 인기를 갖는 게 이분들한테는 또 되게 피곤한 일이지.
그렇지. 그러니까 이거야. 이분이 교수나 어떤 이런 직으로 가려면은 외국과 관계된 어떤 별들이 연결돼 있으면은 굉장히 좋고, 그리고 뭐 작사 작곡이나 어떤 이런 연예계 쪽으로 있는데 이런 12번의 별이 있는데 여기 태양이 있는데 8번 방에 별과 연관이 돼 있으면 이분은 거기에서 뭔가 한 게 돈으로도 들어오겠지. 내가 숨어져 있어도. 그래서 12번째 방에 있는 분들이 사실은 좀 어떻게 보면은 좀 우물할 수 있잖아. 그치? 뭔가 드러낼 수 없는 거니까. 그래서 이런 분들은 이런 심리 상담이나 이런 거를 조금 공부하는 게 이분이 사는데 좀 훨씬 좋아. 그래서
예를 들어서 5번이랑 연결됐으면 어떻게 돼요?
재능이 있겠지.
음.
자기의 재능을 살리겠지. 이래도 뭔가 별이 있으면. 그래서 인기를 끌 수는 있겠지. 근데 이상하게 여기가 병원과도 관련이 있어. 12번이. 왜냐하면 뭐 감옥 뭐 이런 억압 뭐 이런 방이잖아. 근데 태양이 12번에 있는데 제일 잘 써먹으신 분들이 병원에 뭐 근데 이상하게 있잖아. 8번 방에 뭐 태양 있고 이런 분들은 이런 뭐 산부인과 의사라든가 뭔가 생명을 살리는 어떤 그런 의사라면 이쪽에 분들은 물리치료사 있지.
아우,
물리치료라든가 이런 계통으로 또 있잖아. 종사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 그러니까 같은 뭔가 병원에서 있지만 그 뒤에서 어떤 이렇게 보조적인 역할?
약간 또 커튼이 쳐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약간은 좀 그런 또 일을 많이 하시더라고. 그래서 이렇게 태양이 어디에 있냐에 따라서 그 사람이 많은 에너지를 쏟냐는 거야. 태양은 이번 세상에 내가 태어나서 1번 방은 나 이런 사람이야 하고 뭔가를 막 하지만 태양은 에너지를 쏟는 거야.
에너지.
그래서 아, 내가 이래서 이상하게 여기에다가 이렇게 이랬구나라는 거는 태양이 어느 방에 있었기 때문에 그 성향을 굉장히 보이는 거야. 자, 왜 지금 태양을, 우리 태양 중요하잖아. 그치? 나라는 존재감을 보여야 되는 곳이 태양이야. 보이는 게. 그래서 태양을 이렇게 설명을 한번 해주는 거야. 그러면 내가 알고 있는 친구라든가, 아, 쟤가 왜 저러지? 그러면 한번 봐봐. 태양이 어디 있는지. 아, 얘가 태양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이렇구나 라고 이제 그게 이런 거는 실전에서 그대로 그냥 볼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한번 확인 한번 해보세요. 자, 오늘 이만하겠습니다.
네.